동국대학교 WISE 캠퍼스가 12일 교내 100주년 기념관 대강당에서 훈센 캄보디아 상원의원장에게 명예철학박사 학위를 수여했습니다.
합장 바로. 네, 감사합니다. 네 분께서는 그대로 자리해 주시겠습니다.
훈센 의장은 한국과 캄보디아 불교의 협력에 기여하고 동국대학교와 캄보디아 간 문화, 학문, 교류 및 유학생 유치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이번 명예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지급받으신 통역 비순번은 반드시 반납할 예정. 명예철학박사 학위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동국대학교 이사장이신 돈관스님 참석하셨습니다. 동국대학교 윤재웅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아세안의 평화와 번영을 꿈꾸고 실천해 오신 훈센 상원의장님의 특별한 노력과 성취는 참석한 많은 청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 주인공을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훈센 의장님은 캄보디아 총리를 역임하시면서 캄보디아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번영을 위해 리더십을 발휘하셨고 세계 평화를 위한 국제협력을 촉진하는 등 미래 세대를 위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셨습니다. 이런 공로는 캄보디아만이 아니라 아시아 전체 또는 세계 시민들에게도 좋은 귀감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캄보디아를 재건하고 평화를 정착하는 데 탁월한 지도력을 발휘를 하셨습니다. 특히 농촌과 저소득층에 대한 복지와 농업지역 정책은 오늘날 캄보디아의 발전하는 초석을 다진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아세안 지역에서 캄보디아의 정치적 위상을 정립하고 나아가 세계 지도자들과 함께 세계의 평화와 안녕에 이바지하신 공덕으로 세계가 인정하는 다수의 공로상을 수상하기도 하셨습니다. 더욱이 캄보디아 국민 대다수는 불교적 가치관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존경과 겸손, 상호 배려를 중요하게 여기는 아름다운 전통도 간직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캄보디아의 위대한 지도자이신 세계 평화와 불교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해오신 훈센 상원의장님께 명예철학 박사 학위를 수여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훈센 상원의장님께서는 지난 38년 동안 캄보디아 총리를 역임하시면서 캄보디아의 경제적, 정치적 안정에 크게 기여하셨을 뿐만 아니라 한국과 캄보디아 간의 교역 확대와 우호 관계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오셨습니다. 상원의장님께서는 경상북도와의 특별한 인연을 통해 한국과 캄보디아의 간의 문화적, 경제적 교류를 촉진하는 데 앞장서 오셨습니다. 또한 세계 평화에 기여한 공로로 다수의 평화상과 평화상을 수상하며 국제사회에서 그 헌신과 리더십을 인정받으셨습니다. 이러한 세계적 공헌은 동국대학교 건학이념인 지혜와 자비, 정진의 가치를 중시하며 이를 바탕으로 인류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과 맥락을 같이하고 있음에도 오늘 학위수여식의 큰 의미라 할 수 있습니다.
훈센 캄보디아 상원의장께서는 1951년 4월 4일 캄보디아에서 출생하였으며 베트남 국립대학에서 정치학 박사 학위를 취득하셨습니다. 1985년부터 2023년까지 캄보디아 총리를 역임하였으며 1991년부터 현재까지 캄보디아 인민당 총재를 맡고 계십니다. 여러 국가에서 명예박사 학위를 수여받았으며 대표적으로 미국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 명예정치학 박사, 미국 아이오와 웨슬리언 대학 명예법학 박사, 아일랜드 국제유럽연합대학 명예정치학 박사, 중국 광시민족대학 명예문학 박사 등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상훈으로는 1996년 세계평화아카데미에서 부여한 세계평화상과 2016년 아시아 전략 리더십 연구소의 아세안 평생 공로상 등이 있으며 2022년 아시아 태평양 전략연구소로부터 아세안 중국 관계 강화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아 세계 지도자 평생 공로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총리께서, 훈센 상원의장께서는 불교를 통해 사람들이 평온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사회 질서와 평화 유지, 민족 정체성 함양을 위한 불교의 역할을 강조해 왔으며 이를 통해 불교의 대중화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쌈덱 택초 훈센 위 분은 한국과 캄보디아 간 불교 협력에 기여하였으며 한반도 평화통일에 노력할 뿐 아니라 양국 정부 간 국가사업 협력 강화에 공헌하였으므로 그 공적을 높이 평가하여 본 대학원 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명예철학 박사 학위를 수여하고자 이에 추천함. 2024년 8월 22일 동국대학교 대학원장 조상식 위의 추천에 의하여 명예철학 박사의 학위를 수여함. 2024년 8월 22일 동국대학교 총장 윤재웅. 이어서 사진 촬영.
오늘의 이 자리는 캄보디아의 평화에 모든 인생을 바친 공헌을 인정받은 것이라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 오늘의 이 성과는 모든 캄보디아 국민들과 국가의 자주 독립과 평화를 위해 희생한 군인들에게 바치고 싶습니다. 전 세계 젊은이들에게 평화의 가치를 일깨우고 전쟁의 위험을 깨닫고 인류가 평화와 발전 및 기존의 평화 유지에 노력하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ឆ្នាំផងដែរ ហើយក្នុងការចែករំលែកបទពិសោធន៍ក្នុងប្រទេសកម្ពុជាដោយសារកិច្ចការផ្ទៃ បានជាងអង្គការជាតិ។
이날 행사에는 학교 법인 동국대학교 이사장 돈관스님, 동국대학교 윤재웅 총장, 동국대학교 WISE 캠퍼스, 류완하 총장, 캄보디아 오치 보리스 상원부의장, 경상북도 환동해지역본부 이영석 본부장 등 많은 인사들이 참석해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어서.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